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애 떨어질 뻔했어요. 그죠? 오늘 칠석입니다. 7월 칠석이죠? 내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3월 3일은 뭐라 했죠? 삼진날. 삼진날은 대지의 기운, 이 땅의 기운이 다 왕성할 때. 3월 3일. 5월 5일은 단오날이죠? 단오날은 5월 5일 단오날은 우리 사람의 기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사람과 모든 사람들의 기운이 가장 왕성할 때. 그래서 단오날 뭐 이것저것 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7월 7일 뭐예요? 하늘의 기운, 하늘의 기운. 하늘의 기운이 가장 왕성할 때예요. 하늘의 기운이 가장 왕성할 때. 그래서 7월 칠석날은 이렇게 하늘의 기운. 그 다음에 9월 9일은 뭐예요? 중양절은 뭐 한 날이죠? 천도제를 한다. 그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저승의 기운이 가장 좋을 때예요. 저승의 기운. 그래서 대지, 사람, 하늘, 그 다음에 저승까지 그렇게 해서 옛날 풍습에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런 풍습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칠석은 불교하고는 조금 다르지만은 그러나 불교가 받아들인 하나의 종교다. 어떻게 보면 가장 원시적인 종교다. 우리는 불교가 들어오기 이전에 벌써 하늘에 진짜 참 이 세계를 좌지우지하고 비도 내리시고 하는 분이 한 분 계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하늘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음양오행이라고 그래요. 음양오행이라고 하는데 음은 달을 뜻하고 양은 해를 뜻하고 그 다음에 화성, 수성, 목성, 금성, 토성 이렇게 하늘에 있는 이것을 오행이라고 해요. 그래서 음양오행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 우주는, 이 세계는 이렇게 음양오행에 의해서 다스려진다. 거기에 가장 중심이 되는 게 뭐예요? 바로 북두칠성이에요. 그래서 북두칠성은 날이 밝으면은 하늘에, 밤에는 비 오는 날은 잘 안 보이지만 별이 보이는 맑은 날은 북두칠성은 항상 보여요. 항상. 그래서 북두칠성을 보고 우리가 길을 찾고 북두칠성을 보고 여러 가지 길흉화복을 빈다. 이래가지고 이제 칠성신앙이에요. 칠성신앙. 여러분들 이제 <clears throat> 불교하고는 별로 맞지 않는, 불교 사상과는 별로 맞지 않는 거를 우리가 왜 받아들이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화엄경 보면은 여기 보니까 화엄경 약찬게 보잖아요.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해신, 주공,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하신. 이제는 이게 뭐예요? 이 세상의 모든 대지에 아니면 허공의 모든 것이 다 신이에요. 산도 신이고, 또 이 허공도 신이고, 바람도 신이고, 그리고 또 뭐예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다 신이다. 이렇게. 왜 그러겠습니까? 변화를 가지고 있어요. 변화를 가지고 있고 그 하나의 불성이야. 생명체야. 우리도 그러한 변화를, 이러한 그 자연의 속에서 변화를 가져오면서 하나의 불성이 있는 존재지만은 이 산, 들, 이 모든 것도 다 우리가 거기에 혜택을 입지 않는 것이 한 개도 없어요. 허공 같은데 혜택을 입지 않는다면은 허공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길을 다닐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산, 숲을, 강, 바다, 이러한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봤을 때 그것이 한 개라도 없었다. 그럼 우리는 당장 죽습니다. 그 정도 우리는 그렇게 신처럼 모셔야 돼요. 그죠? 신처럼 그렇게 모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그만큼 귀중하다. 이래서 우리가 신처럼 이렇게 모시는 거예요.
이 또한 <clears throat> 북두칠성도 여러분들 옛날에 우리 할머니 어머님들이 장독대에다가 정한수 떠놓고 새벽에 이렇게 별 보고 기도하시는 그것이 바로 북두칠성 신앙이에요. 이것은 그러한 신앙은 불교계에서 바라봤을 때 아, 참 저것도 굉장히 가치가 있는 신앙이구나. 그래서 받아들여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무엇을 바라고 비울 때는 내 마음속에 어떤 바라는 마음도 있지만은 일단 내려놓게 돼요. 내가 비면서 무엇을 바라면서 자기 자신을 정갈하게 하고, 그거 할 때는 항상 목욕재계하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고 나 자신을 아주 맑고 정갈하고 깨끗하고 비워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크게 그 가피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걸로 봤을 때 굉장한 종교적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받아들이고, 그래서 하나의 불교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아, 불교는 철학적 의미를 담겨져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것으로서 다 종교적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철학적 의미보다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가피를 받고 또 어떤 이 집안의 평안과 안녕과 이런 모든 것이 다 그러한 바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어느 정도 충족이 돼야 우리가 이러한 부처님의 그런 진리의 말씀도 듣고 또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 다 그런 거예요. 이 세상에 많은 불자들이 있지만은 그 불자들이 다 아, 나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부처님 말씀대로 실천해서 부처님처럼 깨닫고자라고 해서 불교를 믿는 사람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다. 특히 봉은사는 봉은사에 인연되는 많은 불자들은 우리 대학 입시, 발원 기도, 아니면 여러 가지 기도를 위해서 처음에 발을 들여놓게 돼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젖어들게 된다. 이런 의미에서 불교 신자가 된 분들이 굉장히 많으리라고 봅니다. 현실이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이런 공부를 이렇게 처음에는 그런 기원을 해서 기복화 불교로, 기복화로 우리가 불교를 믿었지만은 와서 보니까 참 부처님 말씀 한마디 들어보니까 귀중하구나. 그래서 불교대학, 기초학당, 불교대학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있지 않겠나, 아니면 거의 대부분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뭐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도 동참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은 하나의 생명력이에요. 믿음은 생명력입니다. 믿는 만큼 내가 성취를 한다. 믿는 만큼. 그러니까 그 믿음은 그만큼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것, 내가 가피를 받을 수 있는 것, 내가 그 공덕을 지을 수 있는 만큼의 양이 바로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 믿는 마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옛날 부모님들이 정한수 떠다 놓고 하늘에 이 칠석을 믿는 그 마음이, 그 믿는 마음이 그대로 부처님 믿는 마음으로서 승화시킨다면은 굉장히 더 큰 의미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칠석이면 또 뭐예요? 견우와 직녀가 만난 날이죠. 불교는 인연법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인연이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잖아요. 그만큼 인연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여러분들이 집안에 있는 인연, 이런 소중한 인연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아마 집에서 칠석날 그 인연의 소중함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인연이 뭐예요? 집에 처사님들, 그 다음에 자식들 가장 소중한 인연이잖아요. 칠석날 이렇게 소중한 인연한테 오늘 귀중한 인연이 있는 날이니까 칠석날 내가 선물 한번 해야지. 이렇게 해본 적이 있으신 분 없잖아요. 그죠? 근데 발렌타인데이, 이때는 꼭 아마 여러분들 아마 초콜릿 다 주는 것 같아. 그죠? 그때는 귀중하게 생각해서 다 생각하는데 우리가 뭔가 잘못 알고 있어요. 성탄절이 12월 며칠 날이지? 예? 25일. <clears throat> 그때는 잘 기억해가지고 선물을 많이 주고받아요. 근데 정작 부처님 오신 날은 안 해. 예, 부처님 오신 날은. 그래서 내가 올해부터 부처님 오신 날 선물 주고받기 운동, 내년에는 이제 준비를 더 잘해서 그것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칠석날은 그런 발렌타인데이처럼 가장 소중한 인연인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좀 더 음식을 더 맛있는 걸 해준다든가, 아니면은 책을 한 권, 귀중한 책을 한 권 선물한다든가, 아니면은 합장주를 하나 선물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항상 요 날을 기념하는 발렌타인데이, 또 뭐 있어, 무슨 데이, 화이트데이인가 뭐 있고, 그런데 이런 날은 그야말로 근거도 없고 아무 그 의미도 없는 날이에요. 그런 날을 왜 우리가, 그리고 또 발렌타인데이는 발렌타인이라고는 신부님이 돌아가신 기념을 해서 그 일본의 초콜릿 회사에서 만들어낸 거래요. 그런데 이제 그걸 왜 그렇게 거기에 열광하는지 몰라. 그걸 서로 주고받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것은 아무 의미 있는 거 하지 마시고, 오늘 같은 날 아직 안 늦었어요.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은 집에 처사님한테 특별히 더 맛있는 걸 해드린다든가, 아니면은 작은 선물 하나 이렇게 해서 오늘을 기념하고, 또 우리 사랑하는 애들에게도 그렇게 작은 선물을 해서 이런 소중한 인연을 잘 간직하는 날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런 부처님 오신 날, 7월 칠석 이런 날을 잘 우리가 잘 기념해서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7월 7석 오늘 기도 동참 하신 분들 모두 다 그러한 소중한 인연이, 이러한 소중한 인연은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소중한 인연을 그냥 함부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함부로 생각하는 건 뭐예요? 막 안 좋고 안 좋게 생각하고 또 안 좋은 말하고 안 좋은 행동하고 이러면 안 된다. 집에서 부부간에도 그렇고 또 우리 소중한 인연이 우리 여러분들과 나와 여러분들 상호간 도반들이 다 이런 절에 오시는 봉은사 불자들은 전부 다 서로가 이 봉은사라고는 도량의 도반이에요. 그래서 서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래서 서로와 서로를 생각해주는 그런 불자가 돼서 그러한 소중한 인연을 어떻게 해야 돼요? 소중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간직하고 소중하게 마음 먹고 그래야죠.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인연 갖는 것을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소중해져. 나 자신이. 내가 다른 사람을 소중할 때 다른 사람들은, 아니면 내가 한 번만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면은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소중하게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그야말로 그 사회가 극락세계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소중한 인연을 잘 간직해서 여러분들과 서로 알고 지냈던 도반들과 또 가장 가까운 가족들과 이러한 소중한 인연을 서로 나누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어제 입시기도 2차 입시기도 입재를 했죠. 네. 어제 입시기도, 봉은사는 그래도 입시기도에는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동참을 합니다. 그만큼 봉은사는 입시기도에 큰 원력을 가지고 있고 또 거기에 걸맞는 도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시기도 열심히 하시고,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은 자식들이 감흥이 와요. 어떤 감흥이 오겠어요? 실질적으로 저 관세음보살님이 와서 이렇게 가피를 주지 않더라도 어머님이 저렇게 열심히 기도하시는데 내가 공부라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라고는 가능해요. 그리고 또 우리는 어머님과 자식 간에는 가장 가깝게 이 마음이, 이 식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 집중해서 기도하면은 자동적으로 가장 가까운 우리 자식이나 주변 사람들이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공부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그냥 뭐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는데 이 자식은 그게 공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함으로써 자식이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를 열심히 해서 그만큼 자식들이 여러분들 기도한 만큼의 가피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또 항상 기도에는 꾸준함이에요. 꾸준함. 기도에는 결과보다는 과정이에요. 과정. 그래서 우리는 결과를 뭐라고 그래요? 회향이라고 하죠. 회향. 회향이라고 그래요. 그 결과는 회향시키는 거야. 다른 사람에게. 그래서 그것까지도, 회향까지도 과정이긴 하지만은 그러한 이 기도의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기도 기간 동안에 열심히 해주시고 여러분들 모두 다 그러한 그래서 나머지는 회향함으로써 가피를 받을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